사도행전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도행전에서는 예루살렘이 처음부터 강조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라 그러셨습니다. 성령의 부어주심을 기다려야 했던 장소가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장소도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오순절 사건 역시 예루살렘에서 일어났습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신약 성경이 일관되게 강조하는 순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나안 여자가 귀신 들린 딸을 낫게 해달라고 간구했을 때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스라엘 집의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예수님의 우선순위는 명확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순서가 먼저는 유대인이요, 먼저는 예루살렘이요, 먼저는 이스라엘이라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팔 절에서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증인 노릇을 하게 되는 대상이 먼저는 예루살렘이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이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예루살렘에서 증인 노릇을 합니다. 팔 장부터 십일 장 십팔 절까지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에서, 또 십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땅끝까지 증인 노릇을 하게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제자들의 질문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 질문은 두 가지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일반적인 이해이지요. 제자들이 아직까지 유대 민족적인 또 정치적인 해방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유대 민족의 전성기였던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그 옛 왕국의 영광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기대했다라는 견해입니다. 회복하다 하는 것은 그들이 정치적이고 지역적인 나라를 기대했고, 이스라엘이라는 용어를 쓴 것도 그들이 민족적인 나라를 기대했다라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닌데 제자들이 오해하고 있다 하는 것이죠. 반면에 과연 제자들이 오해하고 있었을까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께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회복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시발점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스라엘의 회복을 물은 것이 아니냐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여기 회복이라는 단어가 반드시 정치적인 의미로 사용되었다고 단정할 수도 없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베드로가 설교할 때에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제자들이 어떤 의미로 예수님께 질문을 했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은 이스라엘의 회복으로부터 시작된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먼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십니다. 복음이 바로 땅 끝까지 전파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언약 백성들에게, 옛 언약 백성들에게 전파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그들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시는 것이지요.
메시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메시아를 듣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남아있는 옛 언약 백성들을 다 찾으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고 또 핑계치 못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증거될 때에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지요. 회개하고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복음을 받아들이는 유대인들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동시에 복음을 배척하고 핍박하면서 걸려 넘어지는 자들도 생겨나게 됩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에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성령님께서 제자들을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증인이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내 증인이 되리라고 했기 때문에 명령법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마는 이것은 명령법이 아닙니다. 성령을 받게 될 것이고 그러면 너희가 증인이 될 것이다 입니다. 성령님의 오심의 일차적인 목표가 무엇이냐? 바로 제자들을 증인으로 삼기 위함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함으로 가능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나라의 본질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심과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가 왔다라고 선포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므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증인이라는 단어를 매우 두루뭉술하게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서는 이 증인이라는 마르투스라는 이 단어를 매우 제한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증인이란 직접 눈으로 목격한 자를 가리킵니다.
증인과 같은 말은 목격자입니다. 특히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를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사십 절 사십일 절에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예수님의 살아나심을 직접 목도하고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가 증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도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증인이라는 개념을 가장 잘 보여주는 말씀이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증인이란 바로 듣고 눈으로 보고 자세히 보고 손으로 만진 자입니다. 그래야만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믿지 못하는 도마에게 나타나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왜냐하면 도마는 증인이 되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도마가 나가서 베드로가 그러던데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더라. 다른 제자들이 보았는데 예수님이 진짜로 살아나셨다더라. 그렇게 말한다면 도마가 증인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도마에게 직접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바로 지금 우리들입니다. 우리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직접 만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증인들의 증언을 들음으로 믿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였고 그 증언을 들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주로 고백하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그 나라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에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리고 이제 우리는 제이의 증인들이 됩니다. 우리는 첫 번째 증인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들은 바를 다시 전하는 제이의 예수님의 증인들이 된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사도들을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게 하셨듯이 이제 우리를 예수님의 증인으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둔한 우리의 입술을 열어주셔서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들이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권속들이 더 많아지고 복음이 땅끝까지 확장되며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구원 얻을 주의 백성들을 다 건져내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눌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예수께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